가르쳐 지키게 해야 합니다. 내 백성에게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의 구별을 가르치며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분별하게 할 것이며, 제사장들은 백성의 교사가 되어 그들이 진리를 알고 배교하지 않도록 지켜야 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성장에는 교훈이 필수적입니다. 지식의 계속적인 발전이 없다면 진정한 영적 성장은 있을 수 없습니다. 호세아 4장 6절의 기록처럼 이스라엘은 일찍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했습니다. 이것은 회복된 제도에서 반복되어서는 안 될 것이었습니다. 오늘날 각 그리스도인은 성경 말씀 연구와 성경을 가르치는 교사들을 통해 그러한 교훈을 받습니다. 매일 각 그리스도인은 영적인 지식을 쌓아가며 새로운 빛에 따라 행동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바른 영적 안목과 분별력을 가지고 있나요? 하나님 앞에서 구별된 삶을 살고 있나요? 누군가에게 하나님을 소개하고 신앙생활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나요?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맡겨주신 가르쳐 지키게 하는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먼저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을 풍성하게 채워 주옵소서. 잘하지는 못하지만 열심히 하기 원합니다. 제가 가르치는 말씀을 먼저 실천하는 교사가 되기 원합니다. 화내지 않고 눈물 흘리는 교사가 되게 하옵소서. 학생들 한 명 한 명을 위해서 기도하고 관심을 갖는 교사가 되게 하옵소서. 저에게 다가오는 학생뿐만 아니라 저와 어색한 학생에게도 먼저 손을 내미는 교사가 되게 하옵소서. 말보다 표정과 행동으로 의사를 전달하는 교사가 되게 하옵소서. 참된 교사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